요즘 상위 1% 엄마들이 비밀리에 시킨다는 이 공부법. 상위 1% 성적은 여기서 갈려요. 한국교육개발원의 조사에 따르면 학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사교육을 시키는 가장 큰 이유는 불안이었습니다. 즉 다들 학원을 보내니까 불안해서 안 보낼 수가 없다는 말이죠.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 불안이 아이들의 불안이 아닌 부모의 불안 때문이라는 점입니다. 그리고 사교육에 집착하는 부모의 불안은 아이들에게 고스란히 전염되죠. 사교육의 순기능 중 하나는 아이가 지식을 조금이라도 어릴 때 습득할 수 있게 만든다는 점인데요. 부모의 불안에서 시작된 사교육은 결코 지식의 습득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. 오히려 공부하는 성가심과 부모의 불안 사이에서 혼란을 겪어 배우는 일의 재미만 떨어뜨리게 되죠. 공교육이든 사교육이든 경험하는 그 모든 지식이 온전히 내 아이의 것이 되려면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은 바로 철학교육입니다. 철학을 배운 아이는 스스로 배우는 일에 즐거움을 압니다. 불안해서 남을 따라가지도 않고 공부의 의무감과 부모 사이에서 결코 흔들리지 않을 수 있죠. 공부를 하는 것이 삶에 더 좋은 이유, 성실한 태도가 삶에 더 이득인 이유, 탐구하고 질문하는 태도가 중요한 이유, 이 모든 답을 아이 스스로 터득하고 자신의 생각을 단단한 뿌리 삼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죠. 우리 아이 인생의 첫 철학을 배우는 일에는 큰 학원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그저 인문학 전문가의 상냥한 말과 글, 그리고 좋은 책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. 김종원 작가. 120만 독자의 인문학 멘토 김종원 작가님의 첫 어린이 철학책, 내 마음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빛나는 철학의 문장들, 어린이를 위한 철학자의 말.